남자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인 에녹의 이야기는 최근 그와 정현의 관계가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에녹은 다수의 소개팅과 짧은 만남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진정한 사랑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점점 결혼에 대한 희망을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 출연하면서 정현을 만나게 되었고, 이 만남은 어머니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기 시작했습니다. 정현은 단순히 에녹의 연인이 아니라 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준 사람입니다. 그녀와의 만남은 에녹에게 사랑과 더불어 미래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에녹과 정현은 프로그램 속에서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깊은 감정을 나누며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공고해져 갔고, 이는 에녹의 어머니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아들이 사랑을 찾은 것을 축하하며 정현을 특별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직접 음식을 정성스럽게 준비해 정현에게 보내고 손편지까지 함께 전달했습니다. 편지 안에서 에녹의 어머니는 정현을 며느리라고 불렀으며 음식을 꼭 챙겨 먹으라는 따뜻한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편지를 받은 정현은 크게 감동했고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깊은 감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에녹의 어머니가 보낸 음식과 손편지 속에서 진심 어린 사랑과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정현은 즉시 에녹의 어머니에게 감사의 전화를 걸어 직접 인사를 전했고 자연스럽게 그녀를 어머니라고 부르며 친근함을 표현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연인 관계를 넘어 가족으로서의 애정을 쌓아가는 듯 보였습니다. 팬들은 이를 보며 에녹과 정현의 관계가 이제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 속의 관계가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정현 역시 에녹의 어머니에게서 느낀 따뜻함과 사랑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이는 그녀와 에녹의 관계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에녹의 어머니가 보낸 음식을 받은 장면은 많은 스태프들이 목격했으며 이 모든 상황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정현이 에녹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감사 인사를 전하는 모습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로 발전하고 있음을 암시하는 신호였습니다. 팬들은 이제 두 사람이 공식적으로 연애 발표를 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비록 에녹과 정현 둘 다 아직 공식적으로 그들의 관계를 언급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들의 결혼 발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가 정현을 가족처럼 받아들이고 정현이 이에 따뜻하게 응답하는 모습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는 매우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결혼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답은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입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에녹과 정현, 그리고 그들의 가족과 팬 모두가 두 사람의 행복한 결말을 희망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녹과 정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을 넘어 가족의 따뜻함과 서로에 대한 신뢰가 빚어낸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